그러면 루즈 바르고. 안녕하세요. 경남 행복마을학교 센터장 박경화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경남교육청에 카멜레온이 탄생했다는 사실을 알고 계셔요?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상품이 바로 카멜레온입니다. 아니, 갑자기 웬 카멜레온이냐고요? 긴 말 마시고요. 직접 한번 보세요. 전국 최초로 경남교육청이 특별 주문 제작한 십삼 톤 트럭입니다. 농산어촌 지역의 작은 학교를 저희가 직접 찾아다니며 학생 중심의 창의 융합형 교육과정을 지원합니다. 정말 하고 싶은 말은 이거를 교육청에서 왜 만들었냐면 어떤 경우에도 아이들의 교육은 멈추면 안 된다는 경상남도 교육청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이 카멜레온으로 무엇을 할 수 있는지, 안에는 어떻게 생겼는지 궁금하시죠? 목공 수업을 할 수 있는 장비와 코딩 수업을 할 수 있는 장비가 기본적으로 탑재되어 있고요. 경남 행복마을학교에서 운영하는 열 개의 교육과정, 드론을 배우고 싶다 그러면 저희가 드론을 싣고 가고요. 생활용, 공예, 요리하고 싶다 그러면 장비와 재료를 저희가 싣고 갑니다. 다양한 융합 메이커 교육과정을 지원합니다. 재밌겠죠? 학생들 수업이 끝나면 저녁 시간대에는 학부모님과 마을분들의 수업도 여기서 진행이 됩니다. 수업이 끝나면 저 그냥 안 보낼 거예요. 카멜레온이 크잖아요. 이 몸이 스크린이 돼서 영화 상영도 하고요. 노래자랑도 하고요. 파전을 부치면서 식혜도 기울이겠죠? 우와! 학생들뿐만 아니라 학부모님도 마을 주민들도 함께 즐길 수 있으니까 많이 기대해 주세요. 전화 주세요. 이거 옛날인데. 전화 주세요. 누구나 모두가 함께 배우고 성장할 수 있는 무한 상상이 가득한 즐거운 카멜레온이 여러분을, 여러분을 찾아갑니다.